네, 안녕하세요. 이등병입니다. 자, 안녕하세요. 이등병입니다. 오늘은 어메이징 블록, 어메이징 브릭이라는 게임을 할 건데요. 자, 플레이스토어에서 할 수 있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제가 옛날에는 엄청 잘했는데 한 3년? 1년 정도 안 했거든요. 좀 실력이 떨어졌어요, 많이.
요즘 들어 내가 예뻐 보인다.
이게 순발력이 필요한 게임이거든요.
난 오늘 좀 괜찮은
이게 엄청 똑똑해야 돼요.
두근두근두근 떨려와. 네 생각만 하면 떨려와. 이런 날 어떡해요?
이게 컨트롤이 잘해야 되거든요. 모든 게임이 컨트롤을 잘해야 합니다. 1, 2, 3, 4, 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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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잽. 그렇죠. 가끔 뽀록으로 될 때도 있긴 하지만 가끔 뽀록으로 이렇게 이거 막 이렇게 되기도 합니다. 아까처럼. 자, 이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금씩 너의 입술에 너는 내 전부.
뭐죠? 이게 버닝이 자주 걸려요. 여기서도 버닝이 있는데
이름만 들어도 좋아. 목소리 들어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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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좋아. 어떡해 난 좋아. 조금 무뚝뚝해 보여도
이게 그리고 터치가 휴대폰 없애고 싶게 안 될 때도 있습니다.
자꾸 네 얼굴만
What the fuck?
하나뿐인
What the box? What the box? What the fuck? 와, 이거 우리 겁나 오지는데요?
생각이 나요 자꾸만.
모비즈 lag 때문에 그런가?
어떡해요? 산책도 갈래요. 소풍도 가고 싶죠.
lag 타령을 보실 수 있겠지만 실제로 막 살짝씩 막 끊겨요. 그래서 lag이 진짜 태워집니다. Lag이 겁나 오집니다 진짜. 제가 옛날에 이거 100까지 갔었는데
목소리만 들어도 좋아. 네가 너무 좋아. 네가 너무 좋아. 어떡해. 조금씩 너의 입술에
이거 1까지도 못 넘네. 이거.
너만 보면 난 기분 다 좋아.
좋았습니다. 일단
이름만 들어도 좋아. 목소리 들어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어우, 와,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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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구요. 11 갔습니다. 원래 제가 이거 신기록 깰 수 있었는데 21에서 막혀버렸거든요.
어쩌다 운빨로 가끔씩 뜰 때, 아, 렉!
천천히 너의 두 볼에 부비부.
뜰 때가 있습니다. 뽀록으로.
너만 보면 난 간지러. 그댈 보면 난 룰루랄라. 이름 만들어도 좋아. 목소리 만들어도 좋아.
아, 이거 진짜 이거 약간 자석 효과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서 좀 뗐거든요. 이 정도에서.
너만 보면 난 기분 다 좋아.
뗐는데
이름 만들어도 좋아.
막 붙더라고, 이게 자석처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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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좋아 어떡해 난 좋아.
아, 봐봐, 이거 뗐는데 자석처럼 붙습니다, 이거. 아, 좀 떼라고. 난 뗐다고. 아, 이건 걸린 것 뿐입니다. 좋아요. 오, 아, 까비, 까비스. 오, yes. 아, 오, 설마, 설마, 넘나연? 넘나연? 아! 20에서 멈춰 버린다. 아, 아, 아. 안 되겠어. 자, 그럼 안녕히 계세요. 마크 탈출.